네, 안녕하세요. 요 제품 사원증 녹음기라고 하죠. 요 제품도 뮨 코퍼레이션에서 이 제품을 지원해 주셔서 제가 객관적으로 한번 사용해보고 또 테스트를 하려고 하는데, 보시면 여기 뮨이라고 회사 로고랑 이름이 보이고 이렇게 양쪽에 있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정식 명칭은 여기 버즈라이트라고 보이시죠? 버즈라이트 사원증 녹음기라고 되어 있고요. 제가 왜 요 전에 이제 요 뭐 주호민 사건 관련해서도 그렇고 이런 녹음기에 관련된 수요나 이런 것들이 꼭 뭐 학교나 이런 뭐 이런 곳 아니더라도 뭐 어린이집 아니더라도 이런 여러 가지 업무상 지금 보면은 왜 민원 전화 같은 경우도 다 상담원들 녹음하게 돼 있잖아요. 상대방 측에서 미리 사전 고지를 하죠. 녹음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. 마찬가지로 이젠 대면 업무에서도 이런 사원증 녹음기 혹은 웨어러블 캠이 더 저변이 확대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. 캠까지는 좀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형태의 녹음기는 가격도 이게 지금 7만원대로 제가 알고 있는데 가격대도 이 정도면 합리적이고 라고 생각을 하고요, 개인적으로. 그리고 그래서 무엇보다 이 제품은 국내 국산 제조라서 AS나 이런 걸 받기에 용이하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, 일단은. 그래서 제가 아직 이제 저도 이제 오늘은 간단히 이 제품에 대한 언박싱, 그러니까 이거 한번 뜯어서 상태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녹음 테스트나 이런 거는 제가 아마도 쇼츠 형태로 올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, 제품이. 그리고 설명서랑 그 다음에 품질 보증서도 들어있네요. 보시면 여기 전용 AS 관련해 가지고도 이런 항목들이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유의사항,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. 일단 이런 것들은 제가 아직 써보질 않았으니까 추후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. 자, 네. 네, 딱 이제 다 없죠. 끈은 안 들어있나 봐요. 이거는 제가 아직 저도 지금 약간 정신이 없어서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, 뭐 끈이야.
네, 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요 제품이고 보시면 이제 C핀으로 충전하게 돼 있고요. 요 부분에 아마도 뭐 사원증이나 이런 것들을 네, 끼게 되어 있는 거죠. 이거 보면은 시리얼 넘버나 뭐 인증번호 같은 거 나와 있고, 뒤쪽에 요 버튼이 네, 이렇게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? 직관적으로 되어 있네요. 그냥 이걸 키면 울리면 녹음이 되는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화살표 위로 되어 있죠. 위로 올리면 녹음, 아래로 내리면 불 들어오면서 오프. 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뭐 이렇게 다네요. 요 상태에서 사원증 이런 식으로 넣어서 이제 여기 끈 매가지고 목에 사원증처럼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목에다가 매달아 가지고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겠죠. 네, C핀 케이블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저는 같이 받은 게 요거거든요. 보호필름 하고 USB 포트 마개라. 요 보호필름은 여러 개가 있는데 아마 사원증 이제 넣은 다음에 요 위에다가 붙이는 보호필름이겠죠. 네, 그렇고 여기 보면 이렇게 USB 포트 마개가 있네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아두는. 네, 이거는 뭐 좀 번거로운 분들은 사실 사원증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밑에를 보는 분들은 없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용하는 분들 선택에 따라서 빼고 끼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다네요. 네, 이 사원증 녹음기. 네, 뭐 이런 식으로 저도 이제 또 봤고, 이 제품이 저는 <coughs> 뭐 이번에 녹음기 관련된 사건들도 많이 있지만 이제 앞으로 점점 이런 녹음기들이 사원증이나 이런 것들이 대량 수요가 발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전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무엇보다도 국산 제품이고 해서 어느 정도의 음질을 네, 또 성능을 보여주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서 네, 또 조만간 쇼츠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